노래하리라. 오세영. 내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을 노래하리라. 수억 만년 전 까마득히 하늘이 처음 열리고 이 땅이 생명의 감동으로 전율하던 날, 지구의 동쪽 찬란히 해뜨는 곳에 한 목소리가 울렸나니, 그러하여 한 민족이 태어났고 그러하여 한 세계가 깨어났노라. 아, 한국어, 그가 꽃을 부르면 꽃이 되고, 그가 구름을 부르면 구름이 되고, 그가 인간을 부르면 인간이, 사랑을 부르면 또 사랑이 되었나니, 수천 년 이 신성한 땅의 주인들은 그 어느 곳보다 밝고 아름답고 순수하게 그들의 생존을 영위해 왔다. 비록 태양의 율법이 그러한 것처럼 역사의 대면엔 가끔 엷은 그림자가 드리지 않았던 것도 아니지만, 꽃이 가장 꽃답게 피고 짐승이 가장 짐승답게 뛰놀고 인간이 가장 인간답게 살아왔던 땅이 이 말고 세상 그 어디에 또 있으랴. 지금 세계사는 고단한 역사의 능선에서 밤을 맞고 있으나, 우리는 신성한 우리의 모국어로 이 밤을 환하게 밝힐 것이다. 세계를 새롭게 명명할 것이다. 아, 한국어, 그 순결한 언어로 내 아름다운 조국 대한민국을 또 노래하리라.